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토지하는 걸포 넘버원 오토미노입니다. 지난 21대 대선 공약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너무 급박하게 정리를 하는 바람에 몇 개를 제가 빼뜨린 데가 있어서 파주, 양주, 의정부 이쪽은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려고 준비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파주 얘기를 좀 드릴 거고요. 파주에 여러 가지 사업이 있지만 공약이 되면 되는 것들은 더 빨리 될 것이고 될까 말까 한 거는 좀 구체화 되겠죠. 그래서 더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지요. 내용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주시 21대 대선 공약 아마 가물가물하신 분들 많겠지만 그냥 간단하게 지하철 3호선을 파주 연장하자, 대화에서 연장을 좀 하자, 이 얘기예요. 그 다음에 GTX-H, 이게 모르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GTX-GH 경기도가 발표했는데 문산 위례에 있습니다. GTX-A 조속히 추진하자. 그 다음에 한중일미 벤처타운, 이건 또 뭐지? 그 다음에 파주 경제특구, 모르시는 분 많을 거예요. 경제자유구역 파주에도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요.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 요런 부분들 제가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리고요. 일부는 순서가 요게 이제 먼저 나오는 것보다 이 평화 경제특구가 먼저 나오고 하는 게 좀 있어서 제가 순서는 좀 논리의 그 흐름에 맞춰서 순서를 좀 바꿨어요. 자, 먼저 지하철 3호선 파주 연장 말씀을 좀 드리면, 보시는 바처럼 3호선이 대화까지 이렇게 쭉 와요. 대화까지 와서 현재 여기서 또 끊어졌는데 이거를 대화에서 운정을 거쳐서 금릉까지 연장을 하는, 대화 운정신도시 금릉까지 연장하는 요거를 하겠다. 이게 지금 얼마나 지금 했냐면 이 3호선 연장에 대해서는 운정신도시 주민들이 8년 연속으로 계속 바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어찌 보면 정치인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주민들이 원하는데 안 할 수가 없겠죠. 문제는 이게 그 타당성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제 그런 게 문제인 건데, 그러다 보니 계속 공약으로 이거를 하겠다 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2021년에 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이미 반영은 돼 있고요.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예타를 진행하고 있어요. 예타를 진행하고 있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있죠. 시간이 걸리는 건 좋은 의미 아니에요. 하여튼 근데 어찌됐든 주민들이 이렇게 원하고 하기 때문에 어차피 갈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이 지하철 3호선 파주 연장을 간절히 바라는 데가 또 있어요. 어디냐면 요 위에 양주에서 여기 광석지구라든가 백석지구에서 광백신도시라고도 해요. 얘를 이렇게 끌고 가려고 하는 생각도 있는데 요즘 최근 들어서 또 조금 약간 바뀌었어요. 뭐 지축에서 끌고 가는 얘기도 나오고 해서 요거는 양주시 얘기하면서 조금 더 얘기를 하기로 하고, 하여튼 파주 3호선 연장 요것도 굉장히 큰 이슈다. GTX-A의 전면 개통, GTX-A는 사실은 이미 개통을 해서 많이들 알고 있죠. 수서동탄간은 이미 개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운정에서 서울역까지 개통하고 지금 남아있는 게 요 구간이 남아있어요. 요 구간은 2028년까지 전 구간을 개통을 하겠다 지금 하고 돼 있고요. 요 중간에 창릉은 창릉 신도시에 따라서 2030년에 하겠다 해서 뭐 이건 조속 개통한다 어쩐다 이런 거는 어차피 뭐 지금 공사를 해야 되는 거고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간이 있는 거라 하여튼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보다는 사실은 GTX-H죠. H. 이 GTX-H를 하겠다. 이거를 이제 경기도에서 사실 2024년에 제안을 했고요. 이거는 지금 H가 여기서부터 위례로 가는 거고 G가 여기 송우에서부터 이렇게 송우에서부터 쭉 가서 이 숭의까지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경기도에서 제안한 것도 역시 공약에 반영이 돼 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검토가 될 거고, 네, 긍정적인 걸로 반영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근데 이렇게 되면 문산에서 광화문까지 24분이면 가요. 정말 대박이겠죠? 지금도 이 문산에서 그 용산까지 1시간 이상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거 생각해보면 정말로 24분이면 꿈의 시간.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GTX 정리해 드릴 때 어땠어요? GTX로 인한 부동산 효과는 서울시 안에보단 바깥쪽이 더 크더라라는 얘기를 제가 그래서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들 파주 경제자유구역, 경제특구, 그 다음에 뭐 한중일미 벤처타운 뭐 이렇게 했는데 먼저 경제특구부터 얘기를 할게요. 이 평화경제특구가 뭐냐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평화가 들어가니까 일단은 어떤 거예요? 북한하고 관련되겠죠. 북한 인접지역에다가 남북 경제 공동체 실현을 위해서 산업이나 관광형 이런 어떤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특별구역이다라고 해서 이거를 서부권, 중부권, 동부권 구분을 했어요. 그래서 서부권은 어때요? 미래혁신, 제조업, 신산업 분야 이렇게 했고요. 중부권에는 농업, 관광, 경공업, 그 다음에 동부에는 관광 중심 이런 식으로 해두다 보니 아무래도 뭐 상대적으로 이쪽 파주나 김포 이쪽보다 연천, 철원, 뭐 양구, 인제 이쪽이 아무래도 파워가 좀 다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쪽에 파주 쪽에는 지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실현하기 위해서 무엇을 했다? 그래서 경제자유구역을 지정을 하자라고 해서 추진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 작년에 경제자유구역 제안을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현재 파주의 경제자유구역은 교하동 1원 해가지고 약 164만 평에다가 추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가 어디냐? 파주 출판단지. 여기가 어디냐? 운정 테크노밸리. 여기가 어디냐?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라고 하는 이 세 개를 경제자유구역이다라고 해서 그건 기존에 다 있는 거 아니에요? 기존에 있는 건데 경제자유구역이 더 쉬워지면 혜택이 더 있어요. 그래서 이 경제자유구역을 씌워가지고 얘네들을 하겠다. 경제자유구역 씌워지면은 제일 좋은 게 이제 수도권 규제나 이런 것들 안 받는 것도 꽤 크거든요. 파주 출판단지는 미디어 컨텐츠 위주로 가고, 운정 테크노밸리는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는 첨단 의료 바이오다라고 해서 여기는 파주 출판단지 쪽이고요. 여기다가는 네, 여기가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 여기가 지금 GTX-A 차량기지 바로 옆에 있는 운정 테크노밸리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파주 경제자유구역으로 하자라고 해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어요. 결정이 된 건 아니고요. 후보지로 진행을 하고 지금 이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경제자유구역으로 된 건 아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 봐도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그리고 요 경제자유구역하고 또 이제 연계되는 게 한중일미 벤처타운, 이게 보면 아까도 보면 평화경제특구에 디스플레이라든가 뭐 첨단산업 뭐 이런 것들을 하자라고 했는데, 여기도 보면 디스플레이, 초격차 디스플레이, 미디어 콘텐츠, 첨단 의료, 바이오 이런 거를 집중 육성하고 이를 위한 인프라로서 한중일미 벤처타운을 조성하자. 근데 여기 보면 초격차 디스플레이, 미디어 콘텐츠, 첨단 의료, 바이오는 이게 뭐였어요? 아까 경제자유구역 그 내용하고 비슷하잖아요. 결국은 경제자유구역 내에 이런 것들을 조성하자라고 해서 그냥 경제자유구역하고 어떻게 보면 일맥상통하는 얘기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그런 게 국내외 우수 어떤 벤처기업을 유치를 해서 뭐 AI 특화 대학원을 유치하고 그래서 파주를 첨단 산업의 메카로 하자, 요렇게 산업 구조를 개편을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많은 사람이 들어오겠죠. 정주 여건 개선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파주시가 또 하나의 경제중심 도시로 성장하자라고 하는 그러한 큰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 이게 아까 뭐라 그랬죠? 파주 경제자유구역 중에 하나였잖아요. 이것도 역시 공약 사업에 들어가요. 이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는 그 이전부터도 지금 한참 진행해 왔던 것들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 정권에 좀 더 신속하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여기가 지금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 위치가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지금 동패동, 서패동 이쪽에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 이게 뭐예요? 이게 운정 신도시죠. 운정 신도시에 딱 붙어 있어서 거의 운정 신도시하고 같이 한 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운정 신도시 내에 각종 편의시설을 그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비용 고효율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요게 아마 더 진행하기도 용이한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실제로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 요 계획을 보시면 이 운정 신도시 쪽에다가 주거를 놓고 그 다음에 의료 메디컬을 이쪽 바깥쪽으로 이렇게 뒀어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이쪽에는 종합병원, 그리고 혁신 의료단지, 바이오 융합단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의료 메디컬, 네, 이런 바이오들을 이쪽에다 넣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첨단 산업이라든가 의료, 첨단 의료 이런 것들의 거점으로 하고, 이런 걸 통해서 경제 활성화도 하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주 여건 개선을 해서 인구 유입까지 해서 파주가 또 하나의 경제 중심, 의료 중심, 경제자유구역, 첨단 산업 이런 것들의 중심이 되자라고 하는 것들이 지난번 파주시 공약이 어떻게 보면 주요한 내용 중에 하나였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늘은 제가 지난 21대 대선 때 파주시 공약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드렸는데, 이거 외에도 파주시는 개발하는 사업들이 꽤 많아요. 많은데 일단은 오늘은 공약 위주로 말씀을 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 내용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